아웃프를 내. Smoke가 아닌데.
You're no match for me.
어우, 이게 한 방에 죽어야 하는데. 아, 늦었다. Smoke는 어디로 갔대? 누워서 지나갔으려나? 왼쪽? 오, 잠시만요. 두 명은 너무하잖아요. 이게 맞았다면?
You located a bomb.
어디로 갔지? 예측샷을 해.
Ready for level!
무슨 덫이 뭐 이리 많아. 들켰다. Blue에 ping 찍혀있으니깐 계단에 닭 혼자겠. 이게. 오!
4 last operator.
아까 그 정도 거리면 한 방에 잡혀야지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.
뭐여, 아이큐님 머코브 취향이 특이하네요. 좋아 보이는데. 드론 한 개는 주차시켜주고. 침대방은 없고. 저쪽은 타찬카 혼잔가? 몽타님이 설치하시니깐 봐줘야지. 오! 타찬카가 아닌데요. 타찬카는 어디로? 누워 계셨군요.
Took 'em out!
빠르게 설치해야. 어라? 못 먹었네. 바로 반대쪽 사이트로 달려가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Bomb defusion initiated.
위에서 설치해줘.
Protect the defuser.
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방문해보세요.
Op 4 eliminated.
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Friendly mission successful.